제이에스텍의 cooling roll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단을 heating하거나 또는 원단 표면 처리 후 건조로 등을 통과하면 원단 표면의 온도가 올라가는데, 원단의 안정을 위해 원단의 표면 온도 저하가 필요합니다. 이때 사용하는 롤을 cooling roll이라 하는데, 로타리 조인트를 통과하는 냉각수를 이용하여 롤 표면을 냉각시키고 냉각된 롤 표면과 접촉하는 부위의 소재로부터 열을 빼앗은 후 냉각롤 외부로 배출되는 구조입니다. Cooling roll의 중요 품질 포인트로는 냉각 효율과 냉각 시 원단이 수축되므로 원단의 변형 방지를 위해 냉각롤의 좌우 온도 차이가 중요합니다. 현재 사용하고 있는 cooling roll 타입은 크게 단일 셀 타입과 자켓형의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눌 수 있으며, 냉각수 공급 방식에 따라 크게 단식, 복식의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, 단식 flow 방식은 냉각수 inlet 방향과 아울렛 방향이 다르며 유속은 빠르나 배관이 복잡하고, 복식 flow 방식은 냉각수 inlet 방향과 아울렛 방향이 한 방향으로 유속은 느리나 배관 구성이 단순한 특징이 있습니다. Cooling roll 타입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, 단일 셀 타입은 가장 기본적인 cooling roll으로서 cooling roll의 이분의 일을 냉각수로 채워서 롤의 표면을 냉각시키는 방법으로 롤 내부로 새로 투입되는 냉각수와 잔존하는 냉각수가 mix되어 일정한 롤 표면의 온도를 유지함으로써 장점으로는 롤 좌우 온도차가 적으며 작은 파이의 소형 롤도 제작 가능하지만, 단점으로 냉각 효율이 떨어지고 롤 내부에 채워진 냉각수가 돌지 않아 롤 구동 저항이 큰 단점이 있습니다. 반면 자켓 타입은 냉각 효율을 높이기 위해 내통과 외통을 이용하여 냉각수가 채워지는 부위를 자켓이 감싸고 있는 형상으로 냉각수가 중앙으로 투입된 후 cooling시키고자 하는 롤 외곽 쪽으로 냉각수를 회전시켜 배출하는 구조로서 장점으로는 냉각수의 유속이 빠르고 냉각 부위가 넓어져 일반형보다 높은 효율을 구사할 수 있지만, 단점으로 롤 좌우 온도차가 발생하고 작은 파이의 롤을 만들기 힘든 단점이 있습니다. 이들 두 타입은 각각의 장단점이 있지만 가장 큰 공통적인 문제는 롤의 외벽 두께가 두꺼워 냉각 효율이 떨어지는 것입니다. 제이에스텍의 cooling roll은 앞에서 말씀드린 두 가지 타입이 갖고 있는 공통 문제점을 해소한 제품으로 롤 구조의 컨셉은 자켓 타입의 복식 flow이며 냉각 효율 극대화를 위해 당사가 특허를 갖고 있는 신공법의 제작 과정을 거치는데, 일 차로 롤 표면을 요철 구조로 정밀 가공하고 외부에 삼 밀리미터 스테인리스판을 부착한 후 크롬 도금하여 연마한 제품으로 당사 cooling roll은 외벽 두께 삼 밀리미터와 롤의 진원도 공차가 백분의 삼 밀리미터로 일반 가공으로는 따라올 수 없는 균일한 곡률 및 직경의 제품으로 냉각 효율을 극대화하고 롤의 좌우 온도차가 일 도씨 이내인 혁신적인 cooling roll입니다. 이상으로 제이에스텍의 cooling roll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Cooling roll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저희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